아, 죄송합니다. 다시 끊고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자, 상당히 좀 고급스럽게 크로스 같은 경우도 좀 너무 이쁘게 좀 한 것 같고요. 조금은 뭐 고급스럽게. 뉴발? 어이, 사바이디. 뉴발. 자체 브랜드 내용인 거는 모르겠지만은, 얼마일까요? 오, 639, 63만 9천 깁이네요. 63만 9천 깁. 63만 9천 깁. 금액은 뭐 얼마 안 나와 있는데, 디자인과 뭐 브랜드 제품, 뭐 크로스는 아닌 것 같고, 자체적으로 99,000, 99,000. 그러나 미끄럼 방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하다가는 뒤통수 깨질 것 같아요. 뒤통수 깨집니다. 미끄럼 방지. 오, 손 네일도 있네요. 네일도 있어. 네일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이, 사와이디 안녕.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곳입니다. SK2 뭐 한국 제품으로 이거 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나름대로는 좀 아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의류 관련해서는 뭐 예전에 관련해서는 사입이나 이런 형태는 했지만은 디스플레이라든지 어떤 내용이라든지는 상당히 잘 꾸며놨고요. 잘 꾸며놨습니다. 오케이, 잘 꾸며놨어요. 디자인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쭉쭉쭉 이어가시죠. 이렇게 이어가겠습니다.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쭉 당겨서 이 언니를 건너가서 이 친구 보고 절로 한번 가고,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어여. 이야, 천천히. 와, 힘드네요. 이게 생각보다 어떤 그림을 보여준다고 하는 거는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진 않겠죠. 습관이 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습관이. 오호, 호. 아하, 1분이 넘으면 안 되는데. 오, 힐. 아, 힐. 자. 오. 오, 힐이 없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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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PT room, PT room. 자, 어우, 서울, 서울. 자, 디자인 쪽하고. 자, 이쁘죠? 얼마? 63만 9천 키. 오, 참. 뭐요? 안녕하십니까. 오, 여긴 또 색다른 곳인가 본데요. 안 들어가 봤습니다. 다시 한번. 오, 쉣. 오, 좋습니다. 이것도 약간 스타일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들이죠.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제 여친이 생긴다면, 이런 스타일들 선호해서 입을 수 있도록 추천 같은 거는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요. 자, 쭈쭈, good good. 자, 지금은 라오스 비엔티안 팍싼 백화점입니다. 3층에 있는 곳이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오픈식 때 어떤 유명 모델들 오신 분들에 대해서 관련된 영상 모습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멋져요. 좋습니다.
I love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오, 가방하고. 자, 자. Good, good. 오, 이게 아마 주파수 때문에 영상이 쭉쭉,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썸네일 같은 것도 좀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야, 우후, 썸네일. 자, 이뻐. 오케이, 감사합니다. 허허, 스타일이나 옷들 보는 게 우리 꼬마이들하고 스치고 있네요. 백을 해가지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이히, 누구를 향하여? 나를 향하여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달려갈까요? 야, 없습니다, 없습니다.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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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밖에 공간 한번 나가보시죠. 이곳은 3층 비엔티안 팍싼 백화점 3층입니다. 3층. 어이짜. 호유, 아샤, 좋습니다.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요. 오케이. 오, 오쉐. 오케이, 오케이. 아하. 오. 3층. 이거는 3층 중앙광장. 오, 이 뒤쪽 광장에도 오늘은 주말이라서 그런지 어떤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안녕. 안녕. 오요. 자, 보시죠. 이 관련 행사, 이 중앙 광장에서 어떠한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으쌰. 으흐. 자, 내려가시죠.
자, 왔습니다. 아야, 오, 좋죠? 쭉쭉 한번 가겠습니다. 2, yes, 2, 1, 5, 예. 분위기. 안녕, 안녕. 오, 좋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쁘죠? 오케이, 이뻐요. 오요. 오, 이야, 좋습니다. 좀 귀티나네요. 지. 자, 머리를 얹혔습니다. 오케이. 자, 함께 가시죠. 오, 안녕. 네, 좋습니다. 2, 3. 오, 씨. 돌리고. 자, 어우, 너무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